자, 오늘 벤츠 씨 이백인데 이 차에 위치 추적기가 달려있다고 고객님께서 위치 추적기를 꼭 좀 찾아달라고 해서 왔는데, 네, 일단 실내하고 차량 밑에 하고, 밑쪽에 하부하고는 다 확인했는데 거기는 도저히 없어서 본네트 열어서 엔진룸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긴가 어디에 달려가 있을 것 같은데 앞쪽에는 특별히 달 데가 없을 것 같고 이쪽에도 특별히 없을 것 같고, 자, 이 휴즈 박스 쪽을 한번 봅시다. 아, 뭔가 하나 나타나네요. 접지가 하나 보입니다. 이건 벤츠 자체, 벤츠 자체에서 단 접지가 아니고 밖에서 외부에서 단 접지 같습니다. 아, 요 안에가 의심스럽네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의외로 쉽게 빠지네요. 이거 저번에 한번 작업을 하다고 열었던 느낌이 납니다. 아이, 의심스러운 선이 보이네요. 요 선. 이게 접지선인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여기 들어있네요. 여기, 요 안에. 요, 여기. 요거, 여기 지피에스입니다. 지피에스. 이동, 이거 지피에스. 요거 차주 몰래 달고 이러면은 불법이라서 법에 저촉됩니다. 형사처벌도 가능한 장치입니다, 이게. 예. 일단은 천천히 한번 탈거를 한번 해볼까요? 예. 지피에스 추적 장치를 당겨 볼게요. 아, 여기 교묘하게 숨겨놨네요. 요, 요게 지피에스 추적 장치입니다. 이건 뭐 전부 다 떼길 필요 없을 것 같고, 여기 휴즈 박스가 있는데, 이 휴즈 박스에 휴즈만 빼면은 이 전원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찾을 수 없을 겁니다. 이제 휴즈를 뺍니다. 뺐습니다. 이거 하면 지금부터 이제 더 이상 추적이 안 될 겁니다. 끝.